적응해 지희야, 정신 차려. 지희야, 너는 매력 포인트가 뭐니? 괜찮아? <laughs> 여기 이런 곳이에요?
지희 hi.
이렇게 바로 반말로 시작하는 거군요.
우리 반말로 진행할 거야.
그래, 안녕.
오늘 지희 컨디션 어때?
오늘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비도 안 오고 아주 날씨도 화창하고 너무 좋아.
지희야, 근데 항상 똑같은 티셔츠 입는 것 같아.
나?
응. 항상 so cutie하잖아.
아, 잠깐만, 이런. 적응해 지희야, 정신 차려.
혹시 지금 어디 가는 길이야?
지금 우리 오늘 펜트하우스3 촬영하러 가는 날이야.
펜트하우스가 벌써 이제 시즌 3 촬영하고 있잖아.
맞아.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 이제 어때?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거의 1년 반 가까이 달려서 여기를 왔더라고. 심지어 1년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되게 오랜 가족들과 촬영하고 있는 느낌이고 그만큼 나도 좀 끝나는 게 섭섭하고 좀 감회가 새롭달까?
아버지 유동필이 이제 제니를 속이고 이제 감옥에 갔다 온 거였잖아. 이제 그때 이제 뒤늦게 알고 분노했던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
엄마 때밀이고 아빠 살인자고 대체 내가 놀려야 될 일이 더 몇 개가 있냐고!
연기를 하면서 이제 지희는 어떤 생각을 하고
일단 제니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정말 사랑스럽고 단란하고 화목한 줄만 알았던 우리 가정이 거짓으로 포장되어 있다는 걸 알았을 때 부모님에 대한 배신감, 뭔가 내가 믿었던 가족에 대한 서러움, 뭔가 아쉬움 이런 것들이 좀 다 섞였을 것 같아.
보면서 같이 울었거든.
나도 되게 마음이 아팠어, 연기하면서. 그때 진짜 나도 모르게 계속 눈물이 나오더라고. 너무 엄마 아빠 같다는 생각에 눈빛만 봐도 그냥 눈물이 자동으로 후두둑 떨어질 정도로 너무 그때는 감정에 나도 너무 이입을 했던 것 같아.
이제 지희가 생각하는 제니의 매력이 있어?
제니는 아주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 <laughs> 사랑스러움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츤데레? 주변 분들이 뭔가 제니만 보면 애잔함이 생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지희가 생각하는 지희 매력 포인트는?
나의 매력 포인트?
응.
지희야, 너는 매력 포인트가 뭐니? <laughs> 큐티하다고 해줬으니까. 귀여움, pretty, and 사랑스러움. <laughs>
이제 지희가 생각하는 아역 배우에서 성인 배우로 넘어갈 수 있는 터닝 포인트 작품.
사실 매 작품마다 학생으로 나오지만 나는 매 작품에서 항상 성장을 한다는 걸 내 본인 스스로가 느껴져서 아역에서 성인으로 넘어간다는 작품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 뭔가 19살에서 20살로 넘어간다고 무조건 성인으로 된 연기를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20살 넘어가서도 지금 펜트하우스처럼 청소년 연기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다만 내가 굳이 생각을 해보자면 지금 펜트하우스 시리즈가 뭔가 자연스럽게 제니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 더 어른스럽고 성숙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
지희야, 혹시 쌍둥이 있어?
쌍둥이 없어.
어, 그러면 지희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겠네?
난 외동이야. 이렇게 훅 들어오다니. <laughs> 와, 맞아. 내가 제일 예뻐. 우리 집에선. <laughs>
세상에서 제일 예쁜 지희에 관련된 이제 댓글을 내가 준비를 해봤어.
오.
이제 그 댓글 몇 개만 읽어주라.
진지 진짜 예쁘게 잘 컸다. 연기도 잘하고 해플 키즈존 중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감사합니다. 와, 진지 진짜 연기의 신동이 아니라 이제 연기의 여시고. 이렇게 과찬을. 나는 지희 언니는 얼굴도 예쁘고 연기도 잘하니까 공부는 못하겠지. 아니 못했으면 좋겠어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더니 거짓말이어서 <laughs> 신음 물궁별. <laughs> 어머, 이렇게 많은 댓글들을 모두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뭐라고 이렇게 칭찬까지. 더 열심히 연기를 해볼게요. <laughs>
혹시 사랑스럽다라는 이제 그 단어를 영어로 하면 뭔 줄 알아?
러블리?
아니야. 그건 바로 진지!
나 궁금한 거 있는데 괜찮아?
아, <laughs> 나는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아, 오케이. 그럼 됐어. <laughs>
혹시 이제 노래 듣는 것 중에 지희 플레이리스트 추천할 만한 노래 몇 개 있을까?
사실 나는 플레이리스트가 있긴 한데 유튜브에 그냥 슬플 때 듣는 노래, 행복할 때, 아침 햇살이 좋을 때 듣고 싶은 노래 이런 걸 이렇게 쳐서 듣긴 해. 근데 요즘에 듣는 노래는 말이야.
귀여워.
뭐야, 나 지희야, 너 최근에 뭐 들었냐? <laughs> 마음이 따뜻해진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아이유 언니 노래를 많이 듣고, 아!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내가 너무 좋아해서 슬기로운 의사생활 OST도 많이 들어. 내가 좀 더 알아보고 나중에 또 추천해줄게. 또 놀러와.
아, 오늘 하루 이제 복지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왜?
지희 얼굴이 복지잖아. 이렇게 좋은 복지가 어딨어.
여기 이런 곳이에요? <laughs> 아, 근데 너무 기분이 좋아진다. 나 항상 그 아이돌 팬분들이 아이돌 분들한테나 이제 팬사인회 이런 데 가서 하는 건 이렇게 영상 짤로 많이 봤는데 내가 이거 직접 들으니까 기분은 좋은데 몸둘 바 모르겠어.
오늘 이제 카톡을 같이 진행해봤어. 어땠어?
아, 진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너무 즐거웠던 것 같고, 너무 처음엔 반말해야 된다 해서 너무 어색했는데, 오히려 이러니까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너무, 나 그리고 칭찬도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마워. 자존감이 쑥쑥 올라갔지 뭐야.
혹시 이제 좋아하는 팬들한테 이제 하고 싶은 말
일단 저희 펜트하우스 시즌 3까지 제니를 저희 또 펜트하우스를 사랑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항상 제가 어떤 역할을 하든 옆에서 믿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더 다양한 모습들 그리고 팬분들이 저를 항상 보고 싶어 하시니까 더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소통도 많이 하는 그런 지희가 될게요.
기대할게.
화이팅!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찐바!
찐바!